안녕하세요, 이채윤입니다. 오늘은 제가 치킨집 치즈볼 여러 군데를 한번 리뷰해 보려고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요. 육십 개 치킨, bhc 치즈볼, 그리고 푸라닭 치즈볼을 한번 먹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여러 군데 찾으러 다닐 건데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기대가 되네요. 제가 치즈볼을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과연 어디 치즈볼이 맛있을지 기대해주세요. 언니랑 지금 같이 차 타고 가고 있는데요. 세 곳을 모두 예약해둔 상황이라서 빨리빨리 <laughs> 돌아다녀야 해요. 그럼 한번 가볼까요? 지금 푸라닭에 먼저 도착을 했어요. 아, 그 치즈볼 아, 네. 예약해둔. 먼저 해드릴까요? 네네. 결제 중이에요. 사천구백 원이에요. 블랙 치즈볼. 치즈볼 사고 나왔어요. 빨리 다음 곳도 가볼게요. 치킨도 도착했어요. 들어갈게요. 치즈볼 예약했어요.
네. 치즈볼이요?
엄마. 아, 잠시만요. 카드를 안 들고 왔어. 아, 치즈볼이요. 여기는 치즈볼 가격이 오천 원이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bhc 갈게요. 마지막 비에이치씨까지 도착. 치즈볼 이렇게 치킨집 다 돌아다니면서 구매를 했는데요. 이제 한번 집에서 먹어볼게요. 쌤, 너 자꾸 내 거 탐낼래? <laughs> 네, 이렇게 집에 왔는데요. 하나씩 다 꺼내볼게요. 어쩌다 보니 쌤이랑 같이 리뷰를 하게 됐어요. 먼저 육십 개. 어, 저기요? 제 거예요. <laughs> 오! 메이플 시럽도 같이 주셨어요. bhc, 푸라닭. 오호. 일단 통을 봤을 때는 푸라닭이 제일 고급지게 포장이 되어 있어요. 쌤도 확인할 거야? <laughs> 허걱. 저기요? 저기요. <laughs> 어떤 유튜버를 봤는데 일 위가 육십 개 치즈볼이더라고요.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 일단 먼저 육십 개 치즈볼부터 열어볼게요. 오! 다섯 개가 들어있어요. 오, bhc. 오! 오, 사이즈는 뭔가 비에이치씨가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푸라닭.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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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이 달라요.
먼저 가격을 소개해드릴게요. 육십 개 치킨은 오천 원, bhc 치즈볼은 오천 원, 마지막 푸라닭 치즈볼은 사천구백 원입니다. 먼저 저는 푸라닭 치즈볼부터 먹어볼게요. 오! <laughs> 뭐야, 눈사람? <laughs> 짠! 이렇게 찹쌀 도넛같이 생겼거든요. 먹어볼게요. 음, 치즈 부분을 조금밖에 안 먹었는데 좀만 더 먹어볼게요. 오, 치즈를 조금 더 먹으니까 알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막 그렇게 늘어나는 치즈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느끼하지 않고 담백합니다. 오, 중독성 있는데요? 음, 쌤! 음, 계속 들어갈 것 같아요. <laughs> 쌤, 너 육십 개 먹어보고 싶지? 아까 전부터 쌤이 육십 개 치즈볼에 관심을 보이니까 제가 쌤을 위해서 한번 <laughs> 육십 개를 먹어볼게요. 육십 개 치즈볼은 잡는 순간부터 약간 좀 퐁실퐁실, 몽실몽실 합니다. 먹어볼게요. 음? 음? 나 지금 씹기가 힘들어요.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마시멜로 느낌? <laughs> 늘어나진 않고요. 근데 일단은 맛있는데 이 식감이 너무 독특하네요. 푸라닭은 몽글몽글한 체다 치즈가 뭉쳐있는 것 같다면 육십 개 치즈볼은 약간 쫀득한 치즈볼? 음, 음, 이것도 막 그렇게 느끼하진 않네요. 마지막으로 bhc 치즈볼을 먹어볼게요. 완전 유명하잖아요. bhc 치즈볼이. 저도 즐겨 먹는 치즈볼인데 먹어보겠습니다. 이건 전 국민이 아는 맛일 겁니다. <laughs> 음, 역시 이 맛이죠. 근데 식감하고 디자인은 푸라닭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색깔만 좀 다르고 안에 치즈도 색깔이 조금 달라요. 한 입 더 먹어볼게요.
이게 원래 바로 먹으면은 조금 늘어나는데 집에 오느라 조금 식었네요. 근데 그래도 맛있어요. 이게 좀 더 치즈 맛에 좀 단맛이 조금 더 강해요. 단짠단짠이 약간 있는데 그래서 계속 먹으면 조금 느끼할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 먹방 힘드네요. <laughs> 이렇게 치즈볼들을 먹으니까 속이 지금 너무 느글느글해요. 비빔면 먹고 싶다. <laughs> 먹방 유튜버분들 존경합니다. <laughs> 일단 오늘 제가 한번 치즈볼들을 먹어봤는데 일 위를 뽑아볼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일 위는 저는 짠짜란 푸라닭 치즈볼. 이게 약간 비에이치씨랑 좀 비슷한데 치즈가 조금 더 담백하고 느끼한 맛이 없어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백 점 만점에 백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 위는 아, 못 고르겠어. <laughs> 솔직히 말하면 좀 둘이 너무 다른 분위기의 맛이 있어요. 저는 뭐 요거랑 요거랑 비슷하니까 이 위는 육십 개 치즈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려요. <laughs> 일단 이 치즈볼은 식감이 너무 독특해서 제가 좋습니다. 삼 위는 아, 제가 진짜 자주 먹긴 하는데 삼 위는 아무래도 bhc 치즈볼이에요. 여러분, bhc 치즈볼이 삼 등이라 <laughs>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그래도 브랜드 중에서는 꼴찌가 아니라는 점. <laughs> 이게 근데 맛이 가장 중독성이 대박이에요. 좀 느끼해서 많이는 못 먹을 그런 맛이어서 제가 오늘은 삼 등으로 뽑았는데요. 네, 오늘 이렇게 치즈볼 리뷰를 해봤는데요. 아, 저 혼자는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laughs> 가족들하고 같이 먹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끝난 줄 알았죠? 여러분, 너무 느끼해서 비빔면 끓여 먹을 거예요. 면 끓일 물을 받고 있어요. 전 참기름이랑 식초를 더 넣어서 먹을 거예요. 오, <laughs> 엄마가 옆에서 제조를 하고 있어요. 식초, 채썬 오이까지. 마지막으로 김가루 솔솔. 결국에 치즈볼을 눈앞에 두고 <laughs> 비빔면을 먹습니다. 음, 와, 와, 느끼함이 싹 사라졌어.